확인.
밑에 싸운다.
지나갔다 앞에.
간다.
보라 shield.
야, 일단 뒤로 빠져. 빠져. 빠져서 피 채워.
이렇게.
어, 빠져서 피 채워.
Anyone passes through here? Charging my shields.
그러면 이거. 키트.
키트 먹고 있어 지금.
아, 먹고 있어.
Fence in position. Fence them in, fence them out.
아까 다 폭탄.
자, 오케이.
확인.
여기.
아, 위에도 있다. 위에 옥상에도 옥상 뒤로
옥상, 옥상. 파감.
다운.
대기.
들어.
또 있어.
나 피닉스 좀, 잠깐만.
숨어 숨어 숨어. 들어 들어 들어.
부활 가능, 부활 가능, 부활 가능.
아이고 여기 창문.
아이고야.
막아줘, 막아줘, 막아줘.
야, 막아줘, 아, 왔다, 왔다.
아이고, 까비.
까비 까비.
아, 이거 분명히 두 팀이었는데.
존나 많았네. 쓰는 거야? 쟤도 제정신인 애가 아니구나.
뭐 지붕으로 가는 거야?
어, 몰라.
나도 그래서 그냥 내렸어.
아씨, 뺏겨.
때려, 때려. 이 새끼 때려. 어디 있어? <laughs> 주먹 간다. 주먹 간다.
갑옷 깼다. 갑옷 깼다. 갑옷 깼어.
주먹 간다.
갑옷 깼어. 갑옷 깼어.
주먹 간다.
갑옷 깼어.
뺐어, 이 새끼.
내려갔다.
뺐어, 뺐어.
1층 내려갔어.
에이, 족밥 새끼.
근데 어떡하지 우리?
잠시 대기.
이거 어떡하냐?
상황을 본다.
야, 경탄 20발 떨고.
아, 오케이.
Playing with fences. The circuit's complete.
애들 어딨냐? 나 총알도 없는데. <laughs> 총알이 총도 없는데. 야, 일로 가자.
어디 딴 데 갈까?
들어와.
확인, 확인, 확인.
조진다. 저 새끼들 잡는 거 조진다.
여기. 얘 여기 있는데?
나 얘 따라가는 중. 피십 따라가는 중.
여기 있다. 여기 집 앞에 있다.
난 피십 따라감.
먹어, 총 먹어, 총 먹어. 뭐라도 먹어.
펀치! 여기 총 있어. 여기 총 있어. Spitfire 있어. Spitfire 있어.
저쪽, 아까 저쪽 편에 있었는데.
Shield 채우고. 따라오셈.
어, 감, 감.
조지러 간다 이 새끼들. 경탄 여기 버림.
이 노란 박스.
백팩이네. 여기. Go go go.
야야.
Laying fences. If the fence gets crossed, you know.
Shield 있다, 피십.
야 이거 먹어.
Extended energy mag located over here. Level 3.
잠깐만, 이 shield 없는 거잖아. 씨. 가자.
Fence placed. If the fence gets crossed, you know.
여기 여기.
I have a subject
여기 있다, 여기 있다.
Adding another gas trap. Placing gas trap.
이동했다.
And waiting. Beware. I've added variable.
살리는 소리. 여기.
I have a subject in view. Deploying a variable. I still see it.
야, 밖에, 밖에, 밖에 또 와.
여기로 왔다. Nice, 하나 닦고. 밖에 또 있다, 밖에 또 있다, 밖에 또 있다.
Shield 겜, 보갑 겜, 보갑 겜.
잠깐만, shield 채워.
레이스야, 레이스.
Putting down a fence.
<laughs> 방벽 가는 거 봐. 씨.
<laughs>
Giving my shields a recharge.
아, 이제 속도도 좀 빨라졌다. 설치하는 거. <laughs>
<laughs> 설치하는 거 봐.
잠깐만 비켜봐, 잠깐만 비켜봐, 잠깐만 비켜봐, 잠깐만 비켜봐. 아, 됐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Just
아이, 까는 거 봐. 존나 웃기네. <laughs>
Administering medical aid.
피쳐 피쳐. 하나 다운.
Firing on subject.
확인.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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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아, 안 들어가죠, 씨발.
어, 뭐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내가 살림, 내가 살림, 내가 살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테레비 맞췄고.
가방 있어. 가방 있어.
테레비 맞췄고. 다운.
Nice. 뒤에서 쏜나 보다. 창문에서, 창문에서.
한 명 쬐어. Shield 깨지고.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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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Down to subject.
확인. 나 다시 shield 채울게.
Recharging shields.
왔다.
개피 개피 개피.
피십 따라감.
다운 다운.
다운.
Nice. 아, 이거 벽 좀.
<laughs> 뿌려줄게, 뿌려줄게.
피쳐.
<laughs> 존나 웃기네, 씨.
<laughs>
이 밖에 있던 애들 뻗었나?
일단은 다 잡았거든? 주변에 있는 애들.
Introducing a new
여기도 한 명 지나갔었는데.
야야야.
여기 포탈 있다.
구키트 존나 많아, 씨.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야, 여기 longbow랑 charge rifle 있다.
Shield cell 없는 사람?
Death box here.
아, 있어?
나는 있어. 존나 많이 챙겼어.
Extended light mag here. Level 3.
있을까?
Farming해.
여기 활은 없었지?
활 여기 있어.
There's a Bocek here.
있었어.
화살도 있어? 아, 저기 화살 있구나.
어, 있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최후의 생존자잖아, 우리가.
이겼어, 이겼어. 우리가 다 조졌어, 씨발.
족밥들.
스나 배율이 있었으면 말이죠.
배열 못 봤어.
오케이.
Spitfire? Spitfire 보세요. Spitfire.
야, 우리가 얘 졸업했네.
아, 족밥이지.
어허.
지금 중탄 쓰는 애들이 없네.
Backing up my cover.
잘못 들었나? 소리 들은 것 같아. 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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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잘못 들은 거 아니야. 사람 맞아.
어, 오케이, 오케이. 있다, 있다.
둘 다운.
Subject down.
딸피, 딸피.
Down to
둘 다운이야, 둘 다운이야. Shield 채워.
Taking a moment.
지붕이, 지붕이. 개피, 개피.
피닉스, 잠깐만.
옥테인 개피야. 일로 간다.
Spotted one.
끝났어. 다른 팀 또 왔다. 다른 팀 또 왔다. 바로 정비해.
홀팀 집안 들어가, 집안 들어가, 집안 들어가.
바로 정비해. 바로 정비해. 다른 팀 또 왔어.
Amped cover for you, mate.
시체는 다 잡은 거지?
어, 쟤들은 끝났다.
어, 잡음, 잡음.
세 명.
아닌데? 하나가 없는데?
그래?
시차는 없잖아.
사이드에 두 개 있었는데, 여기? 여기 두 명.
지금 죽었나봐.
아, 링 밖으로 나갔네. 어, 링 밖으로 나갔네.
One step closer to
링 밖으로 나가면 요거밖에 없는데?
Attention. Delivering replicator.
또 어디까지 날라간 거야?
Got a replicator coming in, mates.
어디에서 죽은 거야, 얘는?
어이, 깜짝아, 이 개새끼야.
얘가 마지막이네, 얘는 또.
어, 마지막, 마지막. 아이, 깜짝아, 씨, 새끼. 존나 놀랬네. 들어가서 shield 채우고.
Planting fences.
응.
The circuit is complete.
네 군데 남았다.
Shields are recharging.
어. 아이, 깜짝 놀래라, 진짜, 씨.